안녕하세요. 세상을 바꾸는 작지만 강한 흐름 채널 MNL의 밸류크리에이터 김장길입니다. 오늘은 채널 MNL 뜬금잡썰 코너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사실 오늘 올릴 컨텐츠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 오늘이 좀 애매한 시간이더라고요. 이제 초기 창업 패키지가 이제 막 끝나는 시점이고, 그 다음에 이제 예비 창업 패키지를 준비하시는 분은 이제 한 이틀, 3일 정도 남은 시간이잖아요. 사실 개인적으로는 좀 요쯤 돼가지고 한번 힐링에 관련된 내용들을 한번 올려드리고 싶었는데, 사실 예비 창업 패키지 쓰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버닝할 타이밍이라 요쯤에 갑자기 뭔가 좀 쉬어가는 코너를 만들긴 그렇고, 또 그렇다고 또 이렇게 막 엄청나게 쪼는 듯한 그런 내용들을 넣는 것도 좀 애매해서요. 오늘은 좀 가벼운 마음으로 뜬금잡썰 코너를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원래 이틀에 한 번 정도씩은 컨텐츠를 올리려고 하는데 이번 좀 예외적으로 토요일, 일요일 컨텐츠는 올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또 일요일 날에 아마 거의 밤새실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굳이 거기에 이렇게 좀 머리가 아플 정도로 다른 내용들을 올리는 건 아닌 것 같아서요. 그 대신에 오늘은 뜬금잡썰 중에서도 지금 최근 한 한 달 정도의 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사업계획서 준비를 하시면서 많이 고민을 했었고 또 제가 조언을 드렸던 부분에 대해서 한번 코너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것도 언젠가는 한번 좀 다뤄야 될 내용이었는데요. 오늘자 뜬금잡썰의 주제는 수익 모델에 대한 소고입니다. 실제로 이 주제는 제가 이제 창업 경진대회나 아니면은 이제 어떤 지원사업 선정평가나 이런 데 나갔을 때 항상 물어보는 질문 중인 하나예요. 즉 수익 창출 모델이 어떻게 되는가. 이게 비즈니스 모델하고는 좀 다른 얘기거든요. 비즈니스 모델은 엄밀하게 얘기를 하면은 회사의 운영과 관련돼서 전반적인 어떤 돈의 흐름과 그 안에서 일어나는 회사의 시스템의 어떤 흐름과 이런 것들이 같이 녹아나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어떻게 보면은 처음부터 뭐 초기 창업기업한테 비즈니스 모델을 찾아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어떤 의미에서는 되게 힘든 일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어차피 맞지도 않을 뿐더러 시간이 지나가면은 계속 변화를 시켜가면서 가져가야 될 어떤 바꿔가야 될 그런 내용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지금 상황에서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얘기를 한다면 거의 대부분은 이 아이템으로 어떻게 수익을 창출할 것인가에 굉장히 이렇게 포커싱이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른바 BM이라고 해서 쓰는 그런 대부분의 모델들은 엄밀하게는 진정한 의미의 BM이 아니라 이제 profit model, PM이라고 하는 게 사실 더 정확한 표현이기는 하는데요. 어찌됐건 간에 이런 이제 여러분이 그 사업을 진행하면서 아이템을 만들어가면서 어떻게 수익을 창출할 것인가, 매출을 올리고 그 안에서 어떻게 우리 회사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여러 가지 그 자본금을 뽑아낼 것인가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런데 사실 뭐 수익 모델이라고 계속 얘기를 하다 보니까 뭐 어떻게 전략을 바꿔서 어떤 마케팅 전략을 통해서 어떻게 접근을 해서 어떻게 돈을 벌 거고 여기서 수요가 어떻게 발생할 거고 막 이렇게 복잡하게 얘기하다가 본인 스스로가 자가당착에 빠져가지고 도대체 이게 사업을 하겠다고 한 건지 그냥 계속 머리를 굴려가지고 시스템을 만들겠다고 한 건지 뭐 돈을 벌겠다고 했는데 사실 돈 버는 내용은 하나도 안 들어가 있고 아이템 개발하는 내용만 들어가 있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또 사업 운영하는 내용만 들어가 있는데 그 안에서 수익 창출 방안은 하나도 안 나와 있고 뭐 이런 되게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기본 중에 기본으로 돌아가는, 어찌 보면은 너무 당연한 얘기라서 뭐 이런 얘기를 방송에서까지 하냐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놓치고 계시는 그 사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여러분 수익 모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이거는 불과 오늘 1시간 전에도 제가 제자랑 얘기를 하면서 실제로 했던 내용인데요. 여러분이 흔히 생각하는 수익 창출이라고 하는 비즈니스에서의 수익 창출 모델이라고 하는 건 생각보다 굉장히 단순해요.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돈을 벌기 위해서는 어떤 일을 해야 됩니까? 만약에 여러분과의 어떤 관계에서 비즈니스라는 어떤 거래를 통해서 실제로 어떤 수익을 창출한다고 하면은요, 모든 수익 모델의 기본은 딱 하나에서 시작이 돼요. 즉 어떤 것이냐, 내가 만든 제품 혹은 내가 어떤 부여하고자 하는 어떤 서비스, 이 재화나 용역을 여러분에게 제공을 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상응하는 대가를 여러분으로부터 돌려받는 거죠. 이게 아주 초창기에는 물물교환의 형태로 일어났었고, 그 물물교환의 형태에서 각각의 아이템이 가진 가치를 따지기가 어려워지다 보니까 공통적인 그 가치를 산출하는 어떤 공통적인 지표로 화폐라는 게 사용이 되기 시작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현대사회까지 넘어오게 되면서 지난 수천 년간 우리 민족뿐이 아니고 전 인류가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거쳐서 비즈니스라고 하는 하나의 거래 플랫폼을 만드는, 거래 생태계를 만드는 그 안에서 수익 창출이라고 하는 건 굉장히 단순한 형태로 이루어지는데, 결국에는 제가 만들어낸 재화나 용역을 누군가한테 제공을 하고 그 누군가한테 제공한 대가로 그에 상응하는 금전적인 어떤 대가를 내가 돌려받는 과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께서 하는 비즈니스 모델은요, 어떤 식으로 모델을 꾸미건 어떤 식으로 제품을 만들어서 소비자한테 제공을 하건 어떻게 마케팅을 해서 전달을 하건 간에 결국에는 물건을 만들거나 서비스를 제공하고 돈을 받는 행위예요. 근데 그 기본을 놓치게 되고 그냥 그 안에서 계속 어떻게 돌려치려고 하다 보니까 여러분께서 계속 빙빙 도는 그런 효과가 나오게 되는데요. 한 가지 예를 한번 들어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여기 지금 컵이 있습니다. 요거 지금 다행히 햇빛에 비춰가지고 조명에 비춰서 안 보이는데, 자, 제가 이 머그컵을 만들어서 여러분한테 판매를 한다고 생각을 해보죠. 이거를 판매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수단 중에 하나는 여러분에게 일일이 찾아다니면서 이 컵을 제발 정말 좋은 컵이냐 하나 사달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럼 아마 여러분은 집에도 머그컵이 많은데 이걸 왜 사야 되지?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컵치고 너무 비싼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혹은 제가 이 컵을 만들어서 뭐 다이소나 이런 매장에다가 이제 올려놓고 뭐 하나 2,000원, 3,000원 해가지고 여러분한테 이제 판매를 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지나다니다가 아, 마침 컵이 하나 필요했는데 이 컵 괜찮네 그래서 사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굳이 이제 뭐 이걸 내가 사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안 살 수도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런 보통 수단에서는 제가 다이소라는 플랫폼을 이용하긴 했지만 어쨌든 간에 결과적으로 여러분이 제 컵을 돈을 주고 사게 되는 그런 모델이 되는 거죠. 근데 의외로 이 사람의 경제활동이라고 하는 건 그렇게 단순한 방식으로 일어나진 않거든요. 그럼 보통 이 컵을 판매하는 방식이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뭐 여기 지금 뭐 특별한 제품들이 안 보이는데 뭐 제가 입술이 건조할 때 바르는 이 바셀린을 가지고 예를 들어 봅시다. 어떤 방법이 가능하냐면은요, 제가 이 바셀린을 여러분한테 이제 판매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이 바셀린이 필요하면 살 거 아니에요. 근데 간혹가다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요, 이 바셀린 하나의 가격이 예를 들어서 2,000원이다 그러면은 이 5개를 묶어가지고 10,000원에 팝니다. 그러면은 많은 사람들이 뭐 한 번에 대량이 필요한 경우에는 사기는 사겠지만 또 안 사기도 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를 빨리 재고를 만들어서 떨어야 돼요. 그런데 10,000원에 이렇게 팔라 그러니까 잘 안 팔리고, 마침 제가 이 컵도 열심히 내놔서 팔고 있는데 잘 안 팔린단 말이죠. 그럼 제가 어떻게 하냐면요, 이 바셀린에 있는 이 로고나 이런 것들을 되게 멋지게 만들어 가지고 이 컵에다가 그 바셀린의 문양을 딱 세워가지고 뭔가 디자인적으로 되게 예쁘게 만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은 이 바셀린 5팩을 사면은 여기에 끼워가지고 얘가 번들로 나간다. 이렇게 만든 다음에 가격을 12,000원이나 13,000원에 내놓는 거죠. 그럼 실질적으로는 어떤 일이 일어나냐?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사요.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사요. 이 뽐뿌나 이런 데 가끔 올라오는 것들을 보면은 뭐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굉장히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막 패키지로 해서 사고 뭐 할인 쿠폰에서 사는 경우도 있지만은요, 결국에는 기본적으로 그 제품의 원가 자체가 판매가보다 더 높아지는 경우는 흔치 않아요. 그게 흔히 얘기하는 재고떨이라고 하는 건데, 일반적으로 재고떨이는 정말 어쩔 수 없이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있긴 있는데, 근데 요즘에는 대부분 이런 식의 전략을 씁니다. 그럼 여러분의 입장에서는 아, 마침 바셀린이 필요했는데 뭐 많이 사두면 두고두고 쓰면 되니까 5개들이 사자. 대신에 굉장히 예쁜 컵 하나가 생기니까. 근데 실제로 여러분께서 지불하는 돈은 바셀린 플러스 컵값을 거의 주고 지불을 하는 거죠. 물론 뭐 경우에 따라서 뭐 어떤 수요를 예측을 했을 때 이게 뭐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수량이 팔릴 거라고 예상이 되면은 여기서 두 개를 합친 단가를 11,000원 정도로 낮추는 대신에 박리다매 형태로 제가 더 많은 수익을 뽑아낼 수가 있겠죠.
이게 보통 가장 단순하게 얘기하는 현대식 비즈니스라고 하는 거예요. 즉 하나만 가지고 재화 용역을 단일로 제공하거나 단순하게 직거래 방식으로 거래가 이루어졌을 때 나올 수 없는 가치가 방금 얘기한 것처럼 패키지 형태로 묶이거나 어떤 다른 프레임을 씌우거나 아니면 플랫폼 같은 거를 돌려침에 의해 가지고 뭔가 굉장히 괜찮은 수익 모델로 이제 발전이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종류의 마케팅이나 영업 전략을 본인의 사업 계획서에 녹여내려 그러고, 그 다음에 그 안에서 이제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려고 하는데요. 그 자체가 잘못된 건 아니에요. 실제로도 의미가 있고 그런 모델을 생각하는 건 대단한 건데요. 다만 여러분들께서 고민을 하셔야 되는 거는 특히나 이제 플랫폼을 하시는 분들이 그런 고민들을 많이 하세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뭐 플랫폼을 여러분이 한다고 쳤을 때 결국 플랫폼이라고 하는 거는 이 컵을 살려고 하는 수요자와 그 다음에 이 컵을 팔려고 하는 공급자, 이 양쪽이 지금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이를 연결해 주는 게 결국에는 플랫폼 사업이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 단순한 형태의 거래 플랫폼을 내가 만든다라고 했을 때 그냥 단순하게 수요자는 컵을 살 곳이 없어가지고 못 찾는 상황이고 공급자는 컵을 팔 곳이 없어서 못 찾는 상황에서 단순히 중개를 하는 중개 플랫폼이라고 한다면 결국 나중에는 직거래 형태로 빠져나가게 되면서 여러분이 그 사이에서 어떤 이득을 가져가는 구조는 사라져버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왜 그렇게 되냐면은 결과적으로는 어떤 식으로든 여러분이 이 사이에 수수료를 가져가게 되면은 소비자는 그만큼을 더 내고 이제 이 공급자는 그만큼을 덜 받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보통 이런 고민들 때문에 이 플랫폼에 안에는 비즈니스 모델을 되게 묘하게 꼬아요. 근데 이 꼬우는 관계에서 여러분이 어떤 착각을 하냐면은요, 결국 여러분이 하셔야 될 일은 하나거든요. 이런 거래 플랫폼에서 여러분이 하셔야 되는 거는요, 수요자들에겐 더 양질의 서비스를, 돈이 안 아깝다고 생각할 정도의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을 해야 되고요. 공급자들에게는 설사 이 공급자가 다소의 수수료를 물어서 가맹점 형태로 간다고 하더라도 기존에 있던 수익 대비 확실하게 어떤 매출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반대급부가 주어져야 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이 착각을 하시는 건 뭐냐면은 이거를 계속 돌리고 돌리고 어떻게 수익을 뽑고 막 하다 보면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 있잖아요. 수요자가 돈을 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된다. 그렇게 하다 보면은 여러분이 수익 모델을 어떻게 잡냐면은 공급자로부터 어떻게 하면은 공급자들이 여기 올 수밖에 없는, 이 플랫폼에 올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드냐에 집착을 하게 되면서 지금 공급자들이 이런 수요가 필요한 상황이라 우리가 이런 플랫폼을 만들면 올 수밖에 없다는 상황을 만들어줘요. 근데 여러분 이 경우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어찌 됐건 간에 제가 공급자로부터 가맹점을 받는 시스템입니다. 제가 공급자로부터 가맹점을 받는 시스템이면 가맹료를 받게 된다 그러면, 자, 공급자는 저한테 건당 1,000원의 가맹료를 낸다고 칩시다. 수수료죠, 이 경우엔. 수수료를 낸다고 치면 그 1,000원 누구한테 오죠? 공급자가 자기 지갑을 열어주나요? 그렇지 않아요. 소비자가 공급자한테 지불한 금액 중에서 1,000원만큼의 프로핏이 나한테 오는 거예요. 즉 무슨 얘기냐? 결과적으로는 여러분한테 돈을 지불하는 사람은요, 직접 주는 사람은 공급자지만 여러분이 돈을 결과적으로 받아야 되는 사람은 소비자라는 얘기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여러분께서 실수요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하신다면은요, 공급자들이 뭘 필요하냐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공급자가 필요로 하는 건 딱 하나입니다. 더 많은 이득. 과거에 있었던 것보다 더 많은 수익 창출이죠. 그리고 그 수익 창출을 해줄 수 있는 어떤 반대급부를 여러분이 전해주려면 여러분이 해야 되는 건 뭐예요? 많은 소비자를 끌어당겨야 된다는 거죠. 근데 대부분 사업계획서를 보면은요, 정말 묘하게도 어떻게 하면 공급자들 인프라를 확보를 할 거냐 라고 하는 부분은 집중이 돼 있고, 그렇게 인프라 확인한 다음에 소비자가 오면 오긴 올 거냐라고 하는 거는 생각을 안 해요, 실제로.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아, 이렇게 좋은 푸드코트를 하나 딱 만들어 놓으면은 사람들은 알아서 와가지고 음식을 먹을 거야, 이런 되게 1차원적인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뭐 물론 호기심에 처음에 새로 생긴 푸드코트나 이런 데 생기면 여러분들 뭐 이렇게 가서 호기심에 밥을 먹겠지만 계속 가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여러분이 어떤 플랫폼 사업을 한다 그러면은 가장 크게 가져가야 되는 건 어떻게 소비자들을 많이 가져갈 것인가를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죠. 반대로 얘기를 하면은요, 수익 창출 모델을 오해 얘기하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어떤 경우냐면은요, 여러분이 어떤 플랫폼을 만들었는데 이미 여기 대기 타고 있는 인원이 이 플랫폼 서비스를 이용하려고 대기 타고 있는, 관심을 갖고 있는 인원이 한 100만 명쯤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요, 가맹점 모집을 여러분이 할 필요가 없어요. 알아서 와서 가맹점 등록을 해달라 그럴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보면은 설사 소비자들이 여러분한테 직접 돈을 주는 시스템이 아니고 가맹점을 통해서 가맹료나 수수료를 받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한다고 하더라도 결국 여러분께서 고민을 하셔야 될 거는 이 가맹점 자체가 아니고 소비자 쪽이 되게 되는 거죠. 이거 너무 당연한 얘기잖아요. 지금 이 얘기하면 아니 저 당연한 얘기를 왜 저 사람이 저렇게 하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요. 한번 지금 상황에서 여러분께서 쓰신 사업계획서를 한번 잘 보세요. 사업계획서를 잘 보시면은 묘하게 여러분이 타겟으로 삼고 있는 대상이 그 소비자들, 진짜 돈을 내려고 하는 소비자들이 아니고 인프라 구축을 하기 위한 나머지 구성 요소들의 그 어떤 니즈를 다 집어넣어 놓고 정작 소비자들은 빠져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건 정말 사실입니다. 한번 보시면 알 거예요. 제가 지금 말을 하는 순간에 본인의 사업계획서 지금 쓰고 있는 걸 열어보면은 의외로 수요자에 대한 얘기가 없어요. 만약에 여러분께서 이 머그컵을 파는 플랫폼을 만들고 싶다 그러면 결국에는 여러분이 이 머그컵을 팔기 위해서 어떤 인프라들을 어떻게 모아서 구축을 하고 이 사람들한테 어떻게 수수료를 받을 것이냐가 문제가 아니고 머그컵 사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고 이 사람들이 어느 순간에 머그컵을 돈 주고 살 것인가를 고민을 해봐야 되거든요. 근데 그 니즈가 날아가게 되면은 실질적으로는 가맹점과 여러분만 남고 살 사람은 아무도 없게 되고 이런 아주 이상한 구조의 어떤 수익 모델이 형성이 되게 되거든요.
근데 이게 사실은 이제 계속 그 어떤 창업 경진대회나 이런 지원 사업들을 계속 진행을 하다 보면은 어떤 의미에서 보면은 심사위원들이 되게 잘못하는 부분들은 있어요. 왜냐하면 보통 이제 질문을 하다 보면은 이게 굉장히 복잡해지는데 수익이 실제로 날 것인가 나지 않을 것인가에 대한 얘기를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는 그런 질문들도 해요. 이런 이제 플랫폼을 만들거나 이런 서비스를 만들려면 인프라가 있어야 되는데 인프라 확보를 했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뭐 말 그대로 어쨌든 머그컵을 팔려면은 머그컵 만드는 사람들을 엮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머그컵 만드는 사람이 근데 주변에 아무도 없다 그러면은 인프라부터 구축이 안 됐기 때문에 이제 근본부터 이제 무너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께서 이거는 좀 고민을 잘 해보셔야 돼요. 일단은 인프라가 구축이 됐냐라는 대답을 잘 하려면은 아까 얘기한 내가 머그컵을 팔겠다 그러면 머그컵을 만드는 사람들을 어떤 식으로든지 엮어서 뭐 이미 협조 관계를 맺든지 MOU를 맺든지 시장 조사를 하든지 해서 이 사람들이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도 하나의 중요한 요소기도 하지만, 여러분이 시장성이나 시장의 가치를 만들려면은 만드는 사람 백날 100만 명 모아봤자 의미가 없다는 거죠. 오히려 100만 명 정도 살 사람이 지금 널려 있고 머그컵 만드는 거 지금부터 알아보려고 한다라고 하면요, 훨씬 더 설득력이 생겨요. 왜냐하면 얘기했잖아요. 살 사람이 여기밖에 없으면 이 사람도 일로 올 수밖에 없다니까요. 이게 플랫폼의 본질이거든요, 실질적으로. 여태까지 있었던 모든 플랫폼들을 한번 다 찾아보세요. 찾아보시면은 모든 플랫폼 비즈니스의 역사들이 실질적으로는 소비자로부터 아주 끝단에 있는, 제일 앞단에 있는 소비자로부터 시작이 돼서 그 공급자로 이어지게 되는 그런 시스템이 됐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뭐 거기에 대해서 되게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전략적인 요소들의 복잡한 부분들이 있게 되는데요. 제가 최근에 진짜 사업계획서를 한 몇십 통 본 것 같아요. 항상 이때 시즌쯤 되면은 최소 50개에서 100개 정도는 보는데요. 그 50개에서 100개, 아, 너무 갭이 큰가요? 근데 거의 한 두 달 정도 텀을 좀 100개 정도 봐요. 그 정도 100개 정도 보게 되면은 그 안에서 제가 이제 가장 공통적으로 짚어주는 건 제일 첫 페이지에 수요자에 대한 분석이거든요. 근데 대부분 보면은 이게 너무 좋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살 것이다, 이렇게 적어놔요. 혹은 이쪽에 모든 살 사람, 그러니까 팔 사람들을 모아놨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살 것이다, 이렇게 모아놔요. 그거보다는 지금 이 서비스가 없으면 이 물건을 못 사가지고 안달인 사람들이 너무 많다. 이 사람들이 왜 그런 상황이 될 수밖에 없고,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만들어서 이 사람들이 되게 즐거운 소비, 건전한 소비, 합리적인 소비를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줄 수 있느냐. 그게 서비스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합리적인 소비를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내가 제공할 수 있느냐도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식이든 간에 요런 기본에서 벗어나게 되면은 여러분이 지금 당장 나한테 돈 줄 사람에 대한 수요만 계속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 자체가 사실은 굉장히 뭐라 그래야 되나 좀 모순점이 존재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기 원한다면 그 안에서 수익 창출 모델을 어떻게 만들기 원한다면을 고민한다면은요, 결과적으로는 돈 받는 건 똑같아요. 결국에는 제일 앞단에서 돈을 내는 사람이, 재화 용역을 최종적으로 가져가고 돈을 내는 사람이 한 바퀴로 다이렉트로 저한테 돈을 주건 아니면 한 바퀴 돌아서 주건 두 바퀴 꼬아서 주건 결국엔 그런 식으로 거래가 이루어지게 돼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수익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는요, 뒷단에 있는 누구한테 가맹료를 받을 거다, 구독료를 받을 거다, 뭐 수수료를 받을 거다, 이런 걸 고민하지 마시고요. 이 사람들이 어떻게 어떤 니즈를 가지고 뭐가 그렇게 절실해서 내가 제공하는 재화나 서비스를 이용하는 그 대가로 기꺼이 돈을 지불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내용이 좀 모르겠어요. 사실 초기 창업 패키지 이미 내신 분들한테는 조금 아차 싶은 내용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들고요. 생각보다 실수들 많이 하시거든요. 예비 창업 패키지 준비하시는 분들한테는 아, 저 인간은 왜 <laughs> 이제 와서 이런 얘기를 해가지고 사람 속을 뒤집어 놓냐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뭐 이게 사실 그런 문제가 있어요. 제가 뜬금잡썰이나 뜬금인포 같은 코너를 만드는 거는 하나의 강좌에서 똑같은 내용들을 전달해드리고 싶어도 어떻게 표현을 하냐에 따라서 여러분한테 어떤 정보가 어떻게 가냐고 굉장히 달라지더라고요. 제일 좋은 거는 이제 행간을 읽는 건데, 사실 저도 그때그때마다 강의를 만들고 나서 아, 이런 내용을 말했어야 되는데 말씀을 못 드렸구나, 이런 좀 아쉬운 부분도 있고, 아, 이런 내용들을 이렇게 풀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못 풀었구나, 이런 아쉬운 내용들도 사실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계속 검토를 하고 또 여러 가지로 설명을 하려고 막 노력을 하고 이러다 보면은 이제 다양한 내용들이 나오는데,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좀 뒤늦게라도 풀어 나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왜 이제서야 이런 얘기를 하나에 대해서 좀 <laughs> 아쉬워하시지 말고요. 한번 이런 방향에서 여러분이 생각하는 수익 모델에 대해서 고민하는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수익 창출 방안이라고 질문을 하는 것들은 대부분 어떻게 돈을 벌 것인지를 궁금해하는 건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는 어떻게 해서 최종 소비자가 낸 돈을 여러분이 받을 수 있을 것인지, 그 앞단은 어떻게 하면 최종 소비자는 돈을 낼 것인지에 이제 들어가 있거든요. 누군가가 돈을 내면은요, 그걸 받을 수 있는 방법은 되게 많아요. 실제로는. 한 바퀴 돌리건 두 바퀴 돌리건 어떻게든 받을 수는 있거든요. 그리고 그 과정이 복잡해진다 그래도 뭐 계약서를 쓰고 쓰고 해가지고 어떤 시스템을 만들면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실제로 소비가 창출이 돼야 되고 그 안에서 현금이 어떤 금전적인 흐름이 일어나야 된다는 겁니다. 즉 경제활동이 일어나야 되는데 그 경제활동을 일으키는 본질에 대해서 좀 많이 생각을 해보시고, 그런 통찰과 지혜가 쌓이면 쌓일수록 여러분이 조금 더 성장한 그런 이제 사업가로서 창업가로서 거듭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자 뜬금잡썰 수익 모델에 대한 소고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늦은 밤까지 수고 많이 하셨고요. 초기 창업 패키지 준비하셔서 오늘 내신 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어요. 그리고 혹시라도 이번에 좀 준비가 미흡했다고 하더라도 말씀드렸듯이 8월 중순에 진짜 220명 뽑는 그런 이제 그 일반 창업 분야가 또 열린다고 하니까요. 너무 아쉬워하시지 말고 또 지금까지 낸 내용 바탕으로 해서 또 이제 업데이트를 계속 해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예비창업 패키지 준비하시는 분들은 아시죠? 자, 이제 여러분께 남은 시간은 3일 정도 남았고요. 이제부터 진짜로 고민을 하셔야 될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 일을 어디까지 해야 될 것인가? 더 잘 쓸 것인가? 아니면 여기서 낼 것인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걸 항상 머릿속에 두시고요. 한번 끝까지 노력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라고요. 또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만 채널 MNL의 김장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